히브리서 12장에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우리를 대우하신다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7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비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참 아들이 아니니라. 우리가 자랄 때 우리 육체의 부모로부터 우리의 잘못에 대해서 징계를 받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더욱 주님을 닮게 하시기 위해서 징계를 하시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오히려 유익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징계를 하신다는 것은 우리를 아들로 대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약 성경에서 징계라는 단어를 볼 때마다 그것은 아버지와 아들의 가족관계에서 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징계를 하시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이웃의 아이들의 잘못에 대해서 우리가 징계를 내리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 이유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크게 작게 지속적으로 잘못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 징계를 내리게 되어 아들이라면, 다시 말해서 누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징계의 경험이 있게 됩니다. 어떤 이에게 징계가 아예 없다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다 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죠. 예를 들어서 내가 병이 걸린다면 그 병이 자연스러운 원인에 의해서 걸린 것인지, 예를 들어서 나이가 늙어서나 아니면 영양실조에서나 아니면 그 외 자연적인 원인에 근거해서 그 병이 걸린 것인지, 아니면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우리는 흔히 내가 병이 걸리면 그 병이 낫기를 위해서 기도를 부탁하곤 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징계라면 그 병의 원인인 나의 불순종의 영역을 회개하는 것이 먼저 되어져야 할 것이죠. 그래서 신약 성경을 살펴보면 그리스도인을 대규모로 모아놓고 병고침을 받으라고 하는 소위 오늘날의 치유 집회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병이라는 징계를 내리심으로써 그가 회개하고 돌이키기를 원하셨는데, 그가 치유 집회에 참석해서 회개 없이 낫기를 기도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어쩌면 거스리는 것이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자신을 잘 살펴서 하나님과의 교제를 하고 그분의 뜻을 살피고 나를 또한 돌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